아, 불세출의 영, 우리 민족의 위대한 태양, 김일성 장군님. 영명하신 장군님의 그 존귀하신 영상이 오늘 남녘인민들의 심장마다에 천추만대의 길이 빛날 재생의 소광으로 안겨졌습니다. 우리 온 남녘민중은 다시는 민족순환의 쓰라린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고자 일구월심 민족의 구세주이신 김일성 장군님만을 믿고 따르렵니다.
그 후 조장동지 어떻게 됐습니까?
현숙 동문 그 후 대전 감옥으로 이송 도중에 동지들과 함께 탈출해서 지하에 들어가 남편 대신 투쟁을 계속하게 됐소.
예,
서울이 해방되자 현숙 동문 손에 무장을 잡고 장군님을 보위하겠다고 서울시 정치보위부에 날 찾아왔댔소.
부장동지, 제가 조장동지에 대해 너무도 몰랐습니다.
장훈 동무, 현숙 동무와 함께 최고사령부를 노리는 놈들의 기도를 제때 적발해내기요.
알았습니다. 조장동지, 나 때문에 정말 안 됐습니다.
아, 뭘 그래요?
글쎄, 이 넓은 서울바닥에서 소종기 놈을 잡는다는 게 풀밭에서 바늘을 찾긴데 내가 정말
이리의 마음은 늘 들판에 가 있다고 이 근방에 꼭 나타날 거예요.
그럴까요?
가만. 자요.
수종기예요.
그놈이 맞습니다.